칠월 십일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가 다시 좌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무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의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더욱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아멘. 바울이 사역하던 일 세기 당시에 복음의 전도자들은 권위 있는 자들의 교회로부터 받은 추천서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추천서를 가진 사람들은 교회로부터 환영을 받고 머물 곳과 식사의 대접을 받거나 설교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당시 추천서를 가지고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 바울 사도와 그가 전한 복음을 대적했던 거짓 교사들은 바울에게 추천서가 없다라는 것, 그리고 그 사실을 근거로 해서 바울의 권위를 공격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자신이 여행 계획을 변경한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한 뒤 사도와 복음의 전도자로서 자신의 권위를 변호하기 시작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 사도가 고린도 지역에 복음을 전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교회의 설립자이며 또한 영적 아버지와 같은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 자신의 자신을 추천해야 한다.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기에도 참 어처구니 없는, 터무니없는 주장이죠. 그러므로 바울 사도 자신은 다른 사람들처럼 고린도 교회를 향해 추천서를 붙이거나 추천서를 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야, 너희 자체가 우리 마음에 쓴 추천서다. 너희 자체가, 고린도 교회의 존재 자체가, 성도 한 명 한 명 자체가 바울인 나, 나는 바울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이자 참된 복음의 전도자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는 사실인 것이죠. 고린도 교회는 바울 사도의 이 마음에 새겨진 편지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알고 읽을 수 있도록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것이죠. 또한 이 고린도 교회는 한낱 종이로 쓴 편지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령으로 쓰여진 편지라는 것입니다. 돌판에 기록된 편지가 아니라 육체의 마음판에 새기셔서 하나님의 새 언약이 성취되었음을 보여주는 편지입니다. 이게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기록되어 있죠. 또 바울 사도는 추천서가 있든 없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확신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오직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고 영광스러운 복음을 전하는 새 언약의 일꾼으로 세워주셨기 때문에 이 사역을 내가 감당할 수 있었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말씀 속에서. 바울 사도의 권위는 사람으로서, 사람의 추천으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에게부터 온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의 죄를 드러나고 또 정죄하여 하나님 앞에 심판받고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 믿음으로 받는 사람은, 성령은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얻고 생명을 얻게 합니다. 모세는 돌에 서서 새긴 율법, 그리고 그 정죄의, 정죄로 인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그 십계명, 그것에 십계명을 받아 전하는 직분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율법은 받은 모세의 얼굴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라볼 수 없을 만큼, 그의 얼굴을 덮어야 할 만큼 영광으로 빛이 났지만, 바울 사도는 사망에 이르게 하는 율법을 받은 직분이 아니라, 옛 언약의 일꾼이 아니라 생명으로 살리는 영의 직분, 새 언약의 직분, 그 새 언약을 전하는 일꾼으로서 보다 더 영광스러운 직분을 가진 자라고 사 절에서 구 절에 그는 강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경험한 언약은 예, 분명 영광스러운 것이었죠. 그러나 그 언약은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은혜의 어떤 구원이었지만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는 표시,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게 하시겠다는, 그럼으로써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그 지침으로서 율법과 십계명을 주시고 또 제사의 제도와 성막 그것 안에서 주어졌지만, 그러나 새 언약의 영광은 이 옛 언약의 그 율법과 그 모든 제도를 그 옛 언약의 영광을 치울 만큼, 그 영광의 언약을 가리울 만큼 압도적인 영광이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과 새 언약이라는 사실입니다. 옛 언약은 사라지고 새 언약으로 대체되었습니다. 바울 사도와 그리고 바울이 세웠던 교회들, 그리고 초대교회를 끊임없이 공격했던 옛 언약, 율법에 치중한, 율법으로 복음을 위협하고 율법으로 교회의 복음의 진리를 혼란케 했던 그 언약, 그 언약은 곧 사라지고 새 언약이, 그리고 그 영광스러운 새 언약을 전하는 자, 그가 바로 바울 사도였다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이와 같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유는 새 언약의 영광을 알고 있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일을 성취하실 것이라는 확신과 믿음이 그의 안에 소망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위협하고 또 나를 인정해 주지 않을지라도 내가 그리스도의 그리고 구원의 증거와 역사들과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로 인하여 그것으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됨을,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그리고 우리의 구원을 혼란케 하고 우리의 믿음을 끊임없이 공격하는 어둠의 권세 앞에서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감격을 지키시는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바울 사도를 끊임없이 괴롭히고 이 초대교회를 괴롭혔던 옛 언약은 이 모세가 받았을 때 그의 광명과 그의 영광의 빛이 가리워져 그래서 그것을 감추기 위해 수건으로 덮었다면, 옛 언약은 잠시 잠깐 잠시 있다 사라지는 영광이었다면 새 언약은 영원한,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영원토록 찬란하게 빛나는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이라는 것은 일순간에 사라지고 일순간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어떠하든 우리의 환경이 어떠, 어떠하든 이 구원받은 새 언약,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은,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은 영원토록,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기쁨은 흔들리지 않는, 영원토록 캐낼 수 있는 멈추, 이 무한한 광산, 무한한 이 보석이 가득한 은혜의 광산과 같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새 언약에 대하여 그 영광이 사라지지 않을 영원한 약속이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믿음으로써 담대하게 자신의 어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 본문에서도 선언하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찌되었든 이 옛 언약의 문제 때문에, 그 옛 언약을, 언약에 집착했던 유대인들 때문에 바울은 교회도 공격당하고 어, 자신의 사도성을 위협당하고 또 유대인들로부터 박해도 당하고 고난도 당했던 이 어, 바울의 삶. 구약의 성경이 옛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는 것도 보지 못합니다. 그들은 옛 언약에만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그 옛 언약에만 갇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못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받은 사람은 수건이 벗겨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수건이 벗겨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새 언약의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에 영이 계신, 성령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율법에 매이지 마시고 자유함으로, 평안함으로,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과 진리로 은혜로 끊임없이 흔들리지 않고 오늘 하루도 도전하시기를, 매일, 매일과 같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시는 우리 행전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자체가 자신의 추천서이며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을 통해 성취된 새 언약의 결과이자 성령님의 역사로 세워진 교회의 영광을 그런 풍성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계시해 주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이미 이루어 주시고 장차 이루실 구원의 영광을 알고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그 구원을 누리며 사는 것이 우리 구원받은 자 교회의 모습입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말씀의 그 복음의 영광을 우리가 누리면서 성령께서 우리의 믿음을 굳게 세워주실 것이기 때문에 굳게 세워진 믿음으로 우리의 삶은 날마다 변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구원받은 그 은혜가 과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 구원의 감격과 은혜를 누릴 때마다 우리를 영원히 변화시키고 영원히 영원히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변화시키고도 남을 은혜와 능력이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과 복음과 그 하나님의 영광에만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옛 언약과 율법주의와 또 복음을 또한 공격하고 험담하고 바울의 사도성을 공격했던 것처럼 나의 예수 그리스도인 됨을 위협하고 나를 험담하고 나를 공격하는 이들에게 집중하지 마시고 복음에 집중하시고 십자가에 집중하시고 성령님께 집중하셔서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영광을 누리시며 그 영광 가운데 오늘도 어두워진 이 세상을 은혜의 빛, 사랑의 빛으로 비추시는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끊임없이 우리를 영적으로 공격하고 또 옛 언약으로 또한 우리의 형식적인 믿음으로 우리를 더 이상 그 영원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복음은 영원하며 그 복음의 능력은 영원하며 그 복음의 능력은 날마다 날마다 나를 변화시키고 그 말씀에 그 구원의 감격과 그 구원의 은혜에 우리가 집중해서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우리의 정체성을 위협하고 우리의 하나님의 백성된 그 사실을 위협하고 공격하는 어둠의 권세 앞에서 그리스도의 구원의 감격과 그 영광스러운 빛으로 그 영광스러운 구원의 빛을 우리가 누리고 싸워서 이 어둠의 권세의 위협 속에서 당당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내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구원의 감격과 그 구원의 은혜를 오늘, 오늘도 캐내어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충만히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